형이랑 붙자 형구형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합격을 위한 커리큘럼, 뭐 할 말은 많은데 커리큘럼만 말 그대로 내가 어떻게 이십일 년까지 합격시켜주냐 그걸 한눈에 보여주는 거잖아요. 그래서 말을 최대한 줄이고 제가 어떤 사람인지는 뭐 다른 영상 보시면 충분히 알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저는 어떤 수업을 어떻게 할지만 진짜 집중적으로 설명드릴게요. 그것만 뭐 봐도 충분히 이해되지 않겠습니까? 그러면 바로 우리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누구보다 빠른 커리큘럼, 간단한 커리큘럼, 해커스 형구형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영어 우리가 어떻게 공부해서 합격할 것인가 그 얘기를 좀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날짜부터 확인하고 가시죠. 내년 이천이십일 년 우리가 사월 달 혹은 삼월 말, 삼말 사초에 국가직 시험이 있을 것이고, 그리고 어, 지금 발표 나온 바로는 오월 중순경이라고 해요. 오월 중순경에 지방직 그리고 서울시 시험이 예정돼 있다. 지방직이라고만 표기할게요. 그럼 이 기간 동안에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? 일단 한번 쫙 깔아봅시다. 먼저 칠, 팔월 시작한다라는 전제하에서 기본이론, 그 다음에 심화이론, 여기까지가 이론이고, 십일, 십이월에 기출문제풀이, 일, 이월에 예상문제풀이, 이제 삼, 사월 시험이 있는 달로 가면 우리는 실전 동형하는 거죠. 그리고 오월에도 시험이 있으니까 당연히 실전 동형, 이렇게 두 번의 연속된 실전 동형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각각 수업에서 뭐 하는 건가? 일단 기본이론에서는요, 이 공시라고 하는 게 다른 시험하고 조금 다르다, 그죠? 그래서 공시 버전으로 좀 맞추는 게 필요하고, 그걸 제가 공시 기본이라고 해서 약간 버전 맞추기, 아, 그런 차원에서 기본 이론을 꼭 여러분들이 영어 실력과는 관계없이 듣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심화 이론에서 하는 건 사실 이론이라고는 되어 있지만 어떻게 문제로 연결시킬까에 관한 부분이거든요. 이때 저는 약간의 기출을 좀 풉니다. 기출을 조금 풀어줘요. 그 다음에 십일, 십이월 기출문제 풀이는 오해하시면 안 돼요. 그냥 뭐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기출 영상 보면 되는 거 아닌가? 절대 아니고요. 꼭 기출을 분석한 기출문제 풀이 수업을 아, 제발 요건 꼭 반드시 수강하시기 바랍니다. 이런 땐 좀 돈 좀 써요. 아시겠죠? 그 다음 예상문풀은 기출을 바탕으로 해서 그 기출을 적용하는 훈련의 문제가 되겠고, 사실 실전 동형은 그냥 뭐 실제 시험 보러 가기 전에 뭐 하는 거예요? 한번 실전 적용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. 최종 리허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, 사실 이거 하면서 여러분에게 중요한 건 뭡니까? 약점을 파악해서 그 약점을 보완하는 거다. 그죠?
이제 전체 커리큘럼을 일단은 보여드렸는데 많이 물어보는 게 그 하프 모의고사는 언제 합니까? 사실 하프 모의고사는 칠, 팔월부터 시작해서 오, 유월까지 일 년 전체 커리큘럼이 다 있긴 있어요. 근데 제가 권해드리는 건 심화 이론 때부터 같이 하거나 혹은 나는 조금 심화 이론 때도 아직 이론이 부족하다, 영어 베이스가 부족하다 그러면 기출문제 풀이부터 시작하셔도 괜찮아요. 한 요 타이밍부터 해도 가능은 하다는 거예요. 요 타이밍부터 해도. 그거는 좀 케바케. 그럼 이렇게 해서 커리큘럼 끝입니까? 아이고야, 그렇게 허접한 커리큘럼으로 뭘 어떻게 합니까? 이건 기본이고요. 영어 실력이 다 달라서 생기초부터 시작해야 되는 분들도 있어요. 조금 제가 전에 촬영한 강의긴 하지만 요 생기초 필요한 부분은 반드시 들으시고요. 그리고 구, 시월에 제가 브이맵이라고 하는 거, 제가 올해는 새로 촬영을 웬만하면 잘 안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브이맵은 이천이십 년 대비 버전으로 찍었던 거 그거 그대로 들으시면 돼요. 그 다음 십일, 십이월에는 구문 완성, 이것도 전에 촬영했던 거 그대로 인강으로 들으시면 되는 겁니다. 구문을 왜 들어야 되냐면요, 우리가 해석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 해석을 문법이라는 것과 함께 적용해서 의미 파악하는 훈련을 하는 게 바로 구문 완성이거든요. 한 기출된 거 오백 개 정도의 구문으로 정리하면 돼요. 그래서 제가 기출 어, 구문 완성 오백이라고 하는 교재를 썼고, 이건 제가 교재로 진행하는 수업입니다. 그 다음에 일, 이월에 제가 문법 실전 포인트라고 하는 거, 요건 제가 이번에는 확실하게 new 버전으로 진행할 거라고 미리 약속을 드릴게요. 이거 제가 하도 교재 개정을 안 해가지고 <laughs> 이번에 아, 진짜 한다. 이번에 진짜 할 거예요. 기본적인 틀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거기에 또 추가 강의들이 있습니다. 구동사 특강, 이거 제가 새로 찍지는 않는데요. 이거 작년에 제가 원래 연말 연시에 찍는 거예요. 크리스마스 이럴 때 괜히 분위기 타고 심숭생숭하지 말고 우리 공부하자, 이런 차원에서 제가 이미 찍어놨던 거 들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거 제가 교재도 만들었으니까 무료로 간단한 형태의 교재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활영어 한번 점검하셔야죠. 생활영어가 요즘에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. 이게 굉장히 이지합니다. 그래서 사실 이걸 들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또 불안하거든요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생활영어 요 정도 기출 백한 문제 정도 뭐 뒤집어 써요. 근데 이게 커리큘럼 다예요. 근데 이렇게 좀 완벽하게 갖춰놓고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여러분 제 공무원 강의 구 년의 노하우, 어머 내년이면 벌써 십 년이다. 그 노하우 한번 여러분 쫙쫙 빨아들이시고요. 제가 이번 이천이십일 년 대비 슬로건은 You can make it happen. Make it happen. 할 수 있다, 이런 겁니다. 실행하자, 해내자. 여러분들은 공시에 대해서 마음만 가지고 결심만 가지고 오시면요, 제가 make it happen 하게 해드릴게요.
좋아요. 잘 보셨죠? 여러분 말 그대로 you can make it happen. 여러분이 실행만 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시험이 굉장히 가까이 와 있는 느낌이에요. 코로나 때문에 시험이 미뤄지고 이렇게 한 것 때문에, 근데 느낌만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가까이 있어요. 어, 정말 여러분 한눈 팔지 마시고 이 합격에만 집중하시면 여러분들 분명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. 저는 다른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형이랑 붙자 형구 형이었습니다.